역대급 태풍 바비의 북상으로 서해안과 과수 농가들도 초비상입니다. 피항하지 못한 어선들을 무트로 끌어올리고 과수 농가들은 수확을 앞당기거나 줄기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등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조형찬 기자의 보도입니다.
태안 안면도의 남쪽 끝 영목항, 선박들이 속속 입항합니다. 대형 크레인이 대기 중인 낚싯배와 어선을 들어올려 무태 정박시킵니다. 태풍을 앞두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선박들을 고정시키는 겁니다.
오천 아니면 대천항으로 가는데 그쪽에도 지금 만차입니다. 더 이상 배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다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.
우럭을 키우는 인근 구매항의 가두리 양식장. 바람에 뒤집어지지 않게 시설들을 단단히 고정시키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날아가기 쉬운 관리사들은 무트로 인양했습니다.
가두리 이런 부분도 전복이나 또는 어, 끊어져 나가는 그 유실 방지 이 부분을 어, 대처하기 위해서 지금 묶음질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태풍만 지나가면 큰 피해를 입는 과수 농가도 비상입니다. 전체적으로 방풍막을 치거나 줄기가 부러지지 않게 지지대에 단단히 고정합니다. 일부 과수 농가는 다음 달 초 예정이던 사과 수확을 아예 일주일 앞당겼습니다. 낙과 피해보다는 차라리 이른 수확이 낫다는 판단에서입니다.
아직 색은 덜 났는데 그냥 따고 있어요. 떨어진 것보다는 좀 나을까 하고, 떨어지면 아주 못 쓰잖아요, 사과는.
충남도는 일흔 곳의 주요 항포구와 공사 중인 접안시설의 예찰을 강화하고 양식장 사백팔십일 곳은 정전에 대비해 비상발전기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또 어선 오천육백 척을 피항시키고 일부 양식생물은 조기 출하를 유도하는 등 역대급 태풍 바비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.